이 작품은 전에 리뷰했던 나와 레무의 이세계 활동이라는 영화의 번외편입니다. 원작에서는 남자 둘이 RPG 게임 세상 속에 들어가서 제정신이 아닌 짓거리를 하다가 결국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되죠. 지금부터 그 원작을 뛰어넘는 말도 안 되는 번외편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모두들 정신줄 단단히 붙잡으세요. 단풍이 아름답게 물든 고즈넉한 저택, 이곳에서 한 남자가 웃통을 까고 잠을 처 자고 있습니다.
うん、やったー。
꼴에 배 아플까봐 배는 잘 덮고 이상한 잠꼬대까지 하고 있네요.
なんだかやったよ。
그런데 이때 잠자고 있는 이 남자를 암살하고자 누군가 나타납니다.
えい！
몰래 잠입을 시도했지만 곧바로 걸리고 마는 암살자. 이 암살자의 이름은 꽃의 검사 카나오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녀를 잡기 위해서 나타난 이 저택을 지키는 패션의 리더인 형광 빤스. 와, 저거 진짜 또라이네.
どうした？
간지나는 멋들어진 대사를 선보이지만 대사보다 더 간지나는 화려한 빤스.
逃げてばかりだったら俺は倒せんぞ。
이제 이 둘은 긴장감 전혀 없는 아주 신명난 쌈박질을 펼칩니다. 와이씨, 내가 지금 잘못 보고 있나?
ちょこまかしよって。
네 빤스가 더 제법인데. 더럽게 느려터진 최강의 전사를 상대하는 그녀는 결국 멋들어진 기술을 선보입니다. 아, 저거 빤스 뒤에 구멍 나 있네.
どうし た？
감독 진짜 제정신인가?
全然効かないぞ。
그녀의 공격은 한없이 허접할 따름이었죠.
そろそろ終わりだ。
최강의 전사는 빤스만 입고 있어서 그런지 점점 한기를 느끼는 걸까요?
これならどうだどう だ。
따뜻한 옷을 입고 싶은 그는 필살기를 쓰게 됩니다.
天下無双、一刀両断、絶命インフェルノ。
오, 이건 그나마 멋있네요. 멋진 필살기를 쓰지만 제 눈에는 왜 자꾸 빤스만 보이는 걸까요?
どうだ、
이렇게 최강의 전사는 지가 쓴 필살기를 자화자찬하며 영화는 끝이 납니다.
さすがにこれはかわせなかっただろう。
아싸 가오리의 리뷰를 재미있게 잘 보셨나요? 이 작품은 전에 리뷰했던 나와 레무의 이세계 활동이라는 영화의 번외편입니다. 본편을 보고 싶은 분들은 오른쪽 상단의 카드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작품 소개는 본편에서 다 했으니 이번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그럼 저의 리뷰를 보신 모든 분들이 행복하시길 바라며 저는 또 다른 재미난 작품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앗싸 가오리!